안녕하세요. 강화 토박이가 운영하는 불은면 해안도로변의 고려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토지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화전면을 가는 중이에요. 일단 고속도로 타고 이제 토지를 향해 가는데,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. 사실 어제는 강릉에 큰 불이 나서 진짜 너무나도 너무나도 안타까웠더랬는데, 오늘은 바람도 먹고 이 정도면 황사나 미세먼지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날씨가 어제보다는 훨씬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. 예, 이제 거의 토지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. 양쪽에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전원주택들 있고 참 예쁩니다. 지금 이 땅을 보시면 2차 도로에 접해 있어요. 그리고 주변엔 산으로 둘러 있고, 계획관리지역의 2차 도로변에 접해 있으며 주변엔 또 전원주택들도 있고, 일단 위치적으로 봐서는 용도가 진짜 다양합니다. 여러 가지 용도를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예요. 땅이 이제 218평짜리 하나 있고 353평짜리 있는데, 우선 저는 그냥 353평짜리 위주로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 있는 건데요. 용도를 보면 계획관리 지역이라 뭐 주택지도 괜찮고 일반 창고도 허가가 가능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앞으로 조용한 카페 그런 거 용도로 원하시는 분들한테도 적합하고 다양해요. 예, 이 토지에 보면은 이렇게 맨홀도 다 돼 있고, 또한 뭐 특별히 이 토지를 뭐 보강토 싸면서 그럴게끔 작업비가 들어갈 그런 토지도 아니에요. 그냥 주변에 이 도로랑 평야로 맞춰서 돼 있는데, 단지 지목이 답으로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농사를 짓지 않는 휴농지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풀이 꽉 차서 덤불처럼 보이는데, 흙이 이렇게 뭐 여기에 복토하거나 그럴 보강토를 쌓고 뭐 주변에 뭐 특별히 해야 될 추가될 경비가 들어갈 그런 토지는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. 지금 찔레꽃도 피고 예뻐요. 주변은 비록 이 땅에는 자풀로 이렇게 우거진 자풀 지난 해에 했던 그걸로 돼 있을지라도 주변에는 이렇습니다.
강화읍에서 이 토지까지 오는데 15분 걸리네요. 계획관리 지역의 용도가 다양하다는 거. 그리고 토지로서 218평짜리도 있고 353평. 그러나 제가 지금 소개해 드리는 건 평당 이제 이 353평짜리 70만 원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 있고요. 그래서 금액적으로는 1억 5천짜리 땅도 있고 또한 2억 5천짜리 땅도 있다는 거. 두 가지를 있는데 좀 큰 걸 위주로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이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주변을 다시 보여드리고 이 영상을 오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